튀김 시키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예, 오늘은 아는 동생이 이제 김태완스시 먹고 싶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김태완 스시는 아, 가성비도 좋고 되게 맛있어요. 아, 일단 여기는 스시 맛집인데 스시도 맛있고 돈가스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점심 특선은 세 시 반까지고요.
스시 돈까스 다 시켰구만.
라면도 시켰어.
아이, 야, 왜 그렇게 많이 시켜?
배고파서.
튀김 시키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 아, 이거 스시, 이건 스시, 오늘의 스시고 이 뒤에 건 라면 세트에 나오는 거고.
이거 스시 하나, 라면 세트고 히레가스.
그냥 먹어 너는.
먹으면 돼요?
어, 상관없어 전혀.
아, 예, 히레가스 이거는 진짜 칠천 원이라고 믿을 수 없는 가격인데 이거 퀄리티는 솔직히 진짜 만 원 줘도 먹을 정도로 맛있어요. 음, 저는 워낙 돈가스 성애자인데, 아, 여기 히레가스는, 어, 히레가스는 안심으로 만드는 거죠. 어, 맞나? 돼지 안심? 돈가스는 등심, 돼지 등심. 어? 근데 이게 진짜 부드러워요. 히레가스가 입에 그냥 넣으면 녹아버립니다. 거의 그 정도로 부드럽고요. 어, 튀김옷도 진짜 바삭해요. 막 바삭바삭 씹히는데, 그리고 소스도 진짜 맛있어요. 이게 특이하게 모짜렐라 치즈 맛이 나는 치즈입니다. 어, 그래서 저는 여기 오면 돈가스 무조건 먹습니다. 뭐 점심에 오건, 아, 도-, 돈가스가 아니라 히레가스, 뭐 저녁에 오건, 이건 뭐 하루 종일 판매하니까, 어, 저녁에 스시랑 회 먹을 때도 히레가스 무조건 시켜 먹어요. 음, 저번에는 친구들이랑 이제 이 차로 와서 안주로 연어회랑 뭐 돈가스 하나 시켰다가 먹다가 돈가스 세 개까지 먹은 정도, 먹은 적도 있을 정도로 좋아합니다. 어, 꼭 가셔서 먹어보셨으면 합니다. 아, 마지막 돈가스. 마지막 거 먹으면 살쪄서 서로 안 먹고 견제하고 있습니다. 돈가스는 안 처먹고 맛없는, 아, 맛없진 않고 그냥 라면을 먹고 있네요. 음, 저도 결국 안 먹었습니다. 여러분 다이어트 합시다.